안녕하세요. 마인드 디톡스의 묻지마 캔디입니다. 오늘의 방송 제목은 바람난 남편이 날 사랑하지 않는다는 생각이 들 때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바람난 배우자가 이혼을 불사하는 경우는 특히 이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심지어 외도 상황이 종료되고 나서 회복 단계임에도 남편의 대면 대면하는 태도를 보면서 나는 남편을 사랑하는데 남편은 날 진정으로 진짜로 사랑하지 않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들은 증거들을 통해서 남편이 상간녀에게 했던 달콤한 말들과 행동들을 다 알아버렸기 때문입니다. 제가 오늘 이 주제로 방송을 하게 된 이유는 근래에 아내분들께서 남편은 자신을 여자로 사랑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아버렸다, 이런 류의 말씀들을 많이 하셨기 때문입니다. 상간녀에게 미쳐서 도파민 뿜뿜해서 섹스라도 한 번 더 해보려고 하는 행동일지언정 정말로 그런 증거들을 보면서 마음의 상처가 되는 것들은 사실이거든요. 특히 상간녀와 끝내고 허무한 듯 공허한 표정으로 영혼 없이 아내분들을 대하는 행동들을 보면 그런 생각들이 드는 건 정말 극히 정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상간녀를 사랑하고 아내를 사랑하지 않아서라는 이유가 진실이 아니고 사실이 아니더라도 그런 감정들이 들 때 우리들이 해야 하는 것들을 방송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남편이 자신을 사랑하지 않는다는 생각이 들 때는 첫 번째, 아픈 것이 당연하다. 아내는 남편을 사랑하는데 남편은 사랑하지 않는다는 것을 느끼게 되면 받지 못한 것에 대한 섭섭함을 넘어서는 고통스러운 감정이 드는 게 사실입니다. 상간녀와는 어떻게 시간을 보내는지 다 알아버렸기 때문에 자신과 상간녀를 대하는 남편의 태도가 너무나도 극명하게 다르다는 것을 느끼면 더 많이 아픕니다. 절망감과 무력감을 느끼게 되고 부정적인 생각으로 자존감은 바닥을 치게 됩니다. 그런 감정이 드는 건 당연한 거라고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두 번째, 슬퍼하기. 슬퍼하는 감정을 억누르지 말고 실컷 우셔야 됩니다. 혼자서 산책을 하면서 울거나 침대에 누워서 꼼짝하지 않고 슬픈 그 감정을 그대로 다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나이가 많든 적든 여자는 누구로부터 사랑을 받는다는 느낌이 들 때 자신감도 생기고 더 이뻐지고 당당하게 됩니다. 근데 내가 사랑하는 내 남자가 내가 아닌 다른 누군가와 만남을 하고 섹스를 하고 들떠서 미쳐 있는 모습을 보면 비통하고 애통한 감정이 드는 건 당연합니다. 슬퍼해도 됩니다. 그것이 진실이 아니어도 지금 이 순간은 그러셔도 됩니다.
세 번째, 남편을 바꿀 수 없다는 사실 깨닫기. 상대방의 감정이나 생각을 인정하는 것도 진정 상대방을 사랑하는 태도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나를 사랑하라고 닥달하고 싸우고 괴롭히고 강요해서는 안 됩니다. 제가 이걸 어떻게 할까요? 제가 다 했던 행동들이거든요. 감정을 강요로 바꿀 수는 없으니까요. 하지만 그런 감정들이 영원할 거라고 생각해서 절망하지는 마세요. 지금 미쳐 있을 뿐이니까요. 그렇지만 현재의 남편의 감정을 아내인 여러분들이 바꿀 수는 없습니다. 남편 본인도 자신의 감정을 컨트롤할 수가 없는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대신 그런 감정을 느끼는 것은 잠시일 뿐이라고, 끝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버티셔야 됩니다. 네 번째, 남편과 거리두기. 예전에 초반 방송에서는 감정적 거리두기라고 말씀을 많이 드렸잖아요. 남편이 진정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고 그 관계를 싹둑 싹둑 이혼으로 자를 수는 없습니다. 적당한 거리를 두는 시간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감정적으로 의지했기에 남편과 어느 정도 거리를 두는 것이 익숙하지 않고 힘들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거리를 두셔야 합니다. 그래야 아내분들의 마음이 편해집니다. 여러분들 밀당의 법칙 다들 잘 아시죠? 상간녀에게 미쳐있는 남편에게 계속 다가가서 질척대면 더 싫어하고 질려합니다. 현재는 딴 년이 좋아서 미쳐있는 놈들과는 적당한 거리를 두는 것이 진정 자존감 높은 여자의 모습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섯 번째, 상처받은 감정 스스로 발산하기. 감정을 발산하면 고통스러운 상황에서 벗어나는 것에 도움이 됩니다. 처음에는 힘들겠지만 내 감정을 내가 받아주고 인정을 해주셔야 합니다. 울고 싶으면 꺽꺽대면서 짐승 소리를 내면서 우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노래방을 가거나 춤을 추거나 미친 듯이 뛰어보거나 걷거나 하면서 풀어보는 것도 좋습니다. 절대로 쪽팔려 하지 않아도 됩니다. 우리들 젊은 시절 사귀던 남자친구랑 헤어지거나 차였을 때 최소 일주일 이상은 울고불고 했잖아요. 그거랑 똑같거든요. 그래야 나아집니다. 여섯 번째, 오히려 다행이라고 생각하기. 내가 생각했던 것만큼 남편이 나를 사랑하지 않았구나라는 사실을 받아들이면 기대감이 낮아지기 때문에 오히려 마음이 홀가분해질 수 있습니다. 남편의 사랑에 매달리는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얼마 되지 않아 원래의 자리로 되돌아올지언정 남편이 저렇게 변할 수 있는 것이 남편의 마음이다 라는 사실을 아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의리로 사랑을 변함없이 끝까지 지키지 못하는 사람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어서 오히려 다행이다, 이런 마음 필요합니다.
일곱 번째, 남편을 탓하지 말기. 아유, 탓을 왜 못하겠어요. 그냥 때려 죽이고 싶지만 감정이라는 것은 어떻게 이성적으로 조절을 할 수 없는 것이거든요. 내 감정도 내가 조절할 수 없는 것처럼 남편도 자신의 감정을 조절할 수 없다라는 걸 인정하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개새끼, 미친놈, 도른새끼 이런 소리 하는 것도 아깝습니다. 지금 남편은 정상이 아닙니다. 미친놈을 탓할 이유도 없고 탓한다고 변하지도 않습니다. 그 미친놈들도 시간이 필요합니다. 어떤 시간요? 제정신으로 돌아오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여덟 번째, 나에게 집중하기. 내가 하고 싶은 일들을 찾아보고 온통 남편에게 집중되어 있던 마음을 나를 위한 일들을 하면서 분산시켜 보는 것이 좋습니다. 가장 중요한 사람은 바로 나 자신이기 때문입니다. 남편에게 집중하게 되면 계속해서 닥달하게 되고 하소연하게 됩니다. 지금 현재는 미쳐서 나에 대한 마음이, 나를 위한 배려가 1도 없는 사람에게 징징징징징 거려봤자 그냥 미저리 취급을 받게 될 뿐입니다. 그 아까운 시간을 나 자신을 챙기고 위해서 집중하는 시간으로 보내시기 바랍니다. 아홉 번째, 나의 장점 찾아보기. 남편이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는 생각이 들 때 자존감이 바닥을 치게 됩니다. 남편이 사랑하지 않는다고 내 자신이 낮아질 필요도 없고 낮아지시면 안 됩니다. 자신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나의 장점들, 난 잘났어, 난 키가 커, 난 머리가 커, 난 똑똑해, 이런 식으로 적어보면 엄청나게 많은 장점을 가진 사람이 바로 나 자신이라는 걸 알게 될 겁니다. 열 번째, 상황과 사람은 바뀐다는 사실 받아들이기. 바람난 남편의 감정이 평생 가지는 않습니다. 결혼할 때 아내를 사랑했던 남편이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딴 여자한테 미쳐서 지랄을 하고 있습니다. 회복하신 분들 보세요. 미쳐 날뛰다가 결국에는 아내 옆에서 깨갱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좋아서 죽을 것 같이 하던 상간녀 옆이 아닌 바로 아내분들 옆이라는 겁니다. 사람의 마음은 변하는 겁니다. 사랑은 변하는 거야. 그럼에도 불륜을 사랑의 감정에 넣을 수는 없습니다. 하면 안 되는 것을 하면서 느끼는 그런 쾌감이 바로 불륜의 감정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11번째, 나 자신 알아가기. 타인의 감정을 잣대로 나를 평가하지 말고 나는 과연 어떤 사람인지를 알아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아내분들 탓이나 잘못이 아닙니다. 상담을 하다 보면 자신을 제대로 알지 못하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가장 궁금해하고 챙겨줘야 할 사람은 바로 아내분들 자신입니다. 난 어떤 사람이지? 난 무얼 좋아했지? 난 무얼 잘하지? 그렇게 나를 궁금해하고 알아가는 시간을 보내다 보면 바람났던 남편 따위는 안중에도 없게 됩니다. 내가 제일 중요합니다. 내가 나를 아는 것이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네, 지금 11가지를 알아봤고요. 남편이 날 사랑하지 않는다는 생각이 들 때 해야 하는 행동들을 살펴보니까 남편과 관계 회복을 할 때 해야 하는 행동들과 일치한다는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나를 가장 사랑해 줄 수 있는 사람은 바로 나 자신입니다. 나 자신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타인에게 진정한 사랑을 주는 것이 어렵고요. 나를 채우기 위해 타인의 사랑을 갈구하는 것은 끊임없이 누군가가 내 옆에 있어야 하는 상황을 만들게 되고, 그런 상황에서 내 옆에 있는 사람에게도 부족한 내가 진정한 사랑을 나눠줄 수도 없습니다. 네. 여러분들 제가 마지막에 한 말씀 다시 한번 잘 가슴에 새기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카페에서 묻지마 캔디 마인드 디톡스로 검색을 해주세요. 상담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문제 해결에 실질적인 솔루션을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Have a sweet mind detox. 다음 방송일에 우리 또 만나요. 안녕.